어제 시공사랑 건축주랑 계약을 했어요. 제가 올 겨울에 가장 열심히 그린 도면이에요. 첫 견적을 받던 7억 5천이 나온 거예요. 주택인데. 나도 드디어 고급 주택을 가는구나. 디테일을 엄청 그렸어요. 레벨을 이용하고 막, 아, 드디어 작품이 나오는 거야. 건축주가 6억에 계약할 수 있게 해달래요. 며칠 고민했죠. 근데 디테일 다 양보하겠다. 대신 이 도면 그대로 들고 가서 6억짜리 해줄 수 있는 시공사를 찾아와 달라. 그래 찾아오더라. 디테일 다 빼고 그렸던 도면에 반이 날라갔어요. 한편으로 내 그린 디테일 다 날라가서 아쉬운 것도 있는데 어쨌든 그분도 또 들어가야 되니까 입주해야 되니까 또 양보 안 할 수는 없거든요.
그렇게 되면은 건축가로서도 아쉽고 건축주로서도 그 베스트에서 예산을 맞추기 위해서 또 퀄리티를 조금 떨어뜨려 하면 결국에는 이거는 누구를 위한 둘 다 덜 만족된 이제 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사실 염려도 좀 있고, 그래서 사전에 충분한 소통이라는 게 뭐 누구나 다 배려하고 희생하는 어떤 소통이라기보다는 결국에는 선택과 집중이 사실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길을 가기 위한 소통을 저는 이제 말했던 거죠.
그걸 제가 아직
음.
그 합의랑 소통하고 다른.
스킬이 안 돼서
네. 그래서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.
저 같은 경우는 합의된 경우는 없고 포기한 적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 거죠. obstacle을 못 넘고 자빠진. <laughs> 근데 사실은 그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경험이고 스킬이고.
못 넘었다는 표현은 되게 잘못된 표현이에요. 왜? 나는 벌써 그 사람보다 잘하는 사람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핸들링을 해서 내가 끌고 갈 요런 컵을 만들어야 될지에 대한 것을 못 끌어갔을 뿐이거든요.
음,
그래서 이게 넘는다는 표현이 사실은 적절하지는, 제 입장에서는 적절하지 않고, 다만 우리는 요거를 재미있게 이끌어가는 방식을 더 고민해야 되는 것도 건축사나 건축가의 몫이 아닐까라는 제 생각은 그래.
근데 저는 건축주를 넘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.
아, 예.
건축주랑 의견이 부딪힐 때 그냥 부딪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 빨강색으로 할까 파랑색으로 할까 그냥 그렇게 부딪히는 건 부딪히지 않죠.
아, 좀 그렇죠.
그게 아니고 빨강색을 파랑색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수많은 상황이 부딪히는 거죠. 그게 돈 문제도 끼어들고 공법이 끼어들고 그러면은 저는 그 건축주랑 개인을 넘는다는 표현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의견 충돌로 인해서 발생되는 상황이 있는 거죠.
음. 컨디션도.
상황이 있겠죠.
상황 하나하나를 저는 표현을 그렇게 한 거고.
근데 건축주 입장에서도 나를 설득해주길 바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설득을 해서 내가 하고 싶은 공간을 이 사람이 해준다? 물론 그것도 맞지만 그 이전에 건축가가 정말 이런 언어를 쓰고 이런 모양을 만들고 싶고 이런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다? 그럼 나를 좀 설득해봐 줬으면 하는 약간 그런 어떤 마음도 있고, 그러다 보니 좀 전에 김종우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리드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세 명, 그 삼각형의 그 시공자, 건축주, 건축가의 소통이 우리가 모두 동등하게 30대, 30대, 30을 갖는 의미의 소통이 아니라 결국엔 한 명의 리더가 있어야 되고 그 리더가 잘 이끌어줘야 되는 역할이 건축가가 잡아야 되며, 다만 이게 양일만이 아니라 시공사도 껴있고 또 때로는 건축주랑 건축가의 문제도 있고 또 시공자랑 <laughs> 건축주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거의 가교 역할?
제일 좋은 표현이 나는 지휘자가 아닌가. 이 오케스트라 수많은 이 관계자들이 많이 있는데 나를 따라서 움직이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나는 좋은 지휘자가 돼야 되는 게.
맞아.
저는 왜 안 물어보세요?
약간 그런 건가?
아니, 자, 거꾸로 내가 질문한 게 할게요. 건축과 카타르시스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고민해 본 적 있어요?
저는 새벽 4시까지 일하고 혼자 소주 먹을 때 짜릿해요.
그런 거 있죠.
그런 게 있구나.
네, 새벽 4시까지 일하고 직원들 다 갔는데 혼자서 한숨 푹푹 쉬면서 했는데 새벽 3시쯤 뭐가 나오고 4시쯤에 딱 해놓고 역시 난 천재야 <laughs> 이러면서 혼자 소주 딱 마시고 사우나 가서 자거나 뭐 이런 그때 짜릿하죠. 몸을 학대해가지고 밤을 새고 술 먹고 쓰러져서 자는 그 순간이 아 뭔가 내가 열심히 살았다 이런 느낌도 있고, 근데 자기 전에 내가 고민했던 거 이렇게 그림도 그려지면서 아, 내일 건축주가 이거 보면 놀라워하겠지, 우리 직원들이 보면 아 역시 소장님 대단합니다 놀라워하겠지 하고 출근했는데 아무도 안 놀래. <laughs> 그러면 또 그때 또 카타르시스, 씨, 내가 아직 멀었구나 이러면서 또 막 그런 거죠. 늘 반성의 시간이죠.
저거 있잖아요. 처음으로 지어진 거 봤을 때 그때 되게 짜릿했던 것 같은데 요새 아, 저 그렇진 않더라고요.
요즘도 그러세요? 작년에 준공 난 거.
<laughs> 아니, 그게 그러니까 그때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약간 마법, 약간 마법 같은 게 그것도 있잖아요.
저도 첫 집.
딱 집어서 그 포인트가 있나요?
저한테 첫 집으로서 왔던 클라이언트, 그리고 그 집을 실현시킨 시공자, 그다음 그 땅을 <laughs> 마주했을 때, 그다음에 형태로 만들었을 때 그 과정, 그냥 모든 것이 저한테는 그냥 감정을 느끼게 되는 모든 요소였던 것 같아요.